각진 얼굴 분들 중에서 머리를 풀었을 때보다 묶었을 때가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것 같은데, 머리를 풀으면 얼굴의 광대, 사각턱 때문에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는 것 같아서 머리를 풀고 싶은데 잘라야 하나 길러야 하나 어떻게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각진 얼굴에 광대, 사각턱이 있다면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는 부분을 줄여주기 위해서는 단발보단 긴 단발, 중단발, 긴 머리로 했을 때 각진 얼굴의 시선을 세로폭으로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광대, 사각턱이 있다 보니 머리를 묶는 게 얼굴이 더 예뻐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것 같아서 단발머리를 해야 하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발머리를 하게 되면 광대, 사각턱이 있는 분들은 가로폭으로 넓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광대가 나온 분들 특성상 귀 윗부분에 두상이 튀어나오다 보니 가로폭의 볼륨이 더 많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게 되면 얼굴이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어서 단발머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눈, 코, 입이 예쁜 분들이라면 각진 얼굴에 단발머리를 하면 가로폭의 면적을 줄여주기 때문에 눈, 코, 입의 시선이 집중되다 보니 내 매력을 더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발머리 하기 위해서는 내 모발 상태를 알아야 하는데요. 머리숱이 많다, 곱슬이 심하다, 머리숱이 너무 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단발머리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는 부분은 확실히 내가 스타일링을 소화하지 못한다면 얼굴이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단발머리 하고 싶어도 모발 상태, 조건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단발머리를 한다면 얼굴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긴 단발, 중단발, 긴머리 해서 얼굴을 더 갸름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각진 얼굴, 광대, 사각턱이 있는 분들 중 단발머리 한다면 턱선보다 긴 단발 레이어드 컷을 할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턱선보다 긴 단발은 얼굴을 갸름하게 보이게 해주는데요. 단발 레이어드 컷을 할 때 얼굴에 맞게 층을 만들어주면 사각턱, 광대, 볼살의 시선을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때 앞머리는 사이드뱅 앞머리나 시스루뱅 앞머리를 하면 좋은데요. 시스루뱅 앞머리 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모발 양을 적게 하고 눈꽃 라인부터 꺼진 관자놀이 광대 라인을 가릴 수 있게 시스루뱅 앞머리 해준다면 얼굴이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루뱅을 이렇게 하지 못한다면 앞머리를 내렸을 때 관자놀이 광대 부분이 부각돼서 더 각진 느낌과 넙대대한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스루뱅 할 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할 수 있다면 앞머리를 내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반대로 앞머리 관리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드뱅 앞머리 해주면 좋은데요. 먼저 가르마 방향을 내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보통 각진 얼굴이 갸름해 보이기 위해서는 가르마를 만들어서 세로폭의 연장선을 만들어준다면 얼굴이 갸름해 보일 수 있는데요. 보통 육 대 오나 육 대 사 정도의 가르마 방향을 타서 각진 얼굴의 시선을 분산시켜주고 사이드뱅 앞머리를 해서 광대 볼살의 면적을 가릴 수 있게 해준다면 턱선보다 긴 단발 레이어드 컷의 사이드뱅 앞머리는 얼굴의 면적을 줄여주고 원래 예쁜 내 얼굴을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화려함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S컬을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펌을 할 때 S컬을 해준다면 가로폭으로 넓어 보일 수 있고 삼각김밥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단발머리에서 S컬 펌을 하는 것보다 C컬 펌을 해서 얼굴의 부드러움을 만들어주면 광대 사각턱 때문에 얼굴이 강조되는 부분을 부드럽게 보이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S컬 펌보다 C컬 펌을 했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고 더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개인 취향도 다르고 모발 상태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각진 얼굴 광대 사각턱이 있다면 턱선에 맞는 단발보다 턱선 아래 길이에 맞는 단발 레이어드 컷을 해서 광대 사각턱을 보완할 수 있게 해주고 내 얼굴에 맞는 시스루뱅, 사이드뱅 앞머리 해서 얼굴의 면적을 줄여준다면 각진 얼굴에 단발머리를 어울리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예쁜 내 얼굴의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예뻐질 수 있는 걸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